최근에 전황에 관한 수업을 제가 하고 있는데 수업 준비하려고 이 트럼프 사주를 보다 보니까 이거 전황이네 싶어가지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초코 명리 뿅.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명입니다. 오늘은 사주로 이 세기의 또라이 트럼프가 어떻게 해서 대통령이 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들여다보려고 해요. 제가 가지고 온 병술년, 갑오월, 기미일, 기사시 사주가 트럼프의 사주입니다. 이 견해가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뭐냐면 트럼프 사주는 엄청나게 극신강한 명식이다. 이게 첫 번째 의견이고요. 두 번째는 아니다, 이건 전황이다 라는 게 두 번째 의견입니다. 저는 2번 의견이에요. 잠깐 전황이 어떤 사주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전황 사주는요, 사주 원국 전체가 한 가지 오행으로만 가득해서 그 오행을 키우는 대운이나 세운이 들어오면 운이 유리하게 흐르는 사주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사주를 보면 지금 일간인 기토를 중심으로 토하고 화가 강하죠. 그러니까 이런 사주가 토하고 화가 들어오면 유리하게 흐른다라는 게 전황의 관점이에요. 저는 실은 이 사주를 처음에 전황이라고 생각을 못하고 그냥 극신강한 명식으로 봤거든요. 그래서 트럼프가 올해 임인대운의 갑진년을 보면요, 이게 그냥 극신강한 사주라고 하면 토 비겁은 기신이 되고 구신은 화인성이 됩니다. 용신은 뭐냐? 수재성이고요. 희신은 금식상이 돼요. 한신은 목관성이라서 목관성이 들어오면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불리하지도 않거든요. 썩 좋지도 않고요. 근데 이 트럼프 사주를 저는 처음에 극신강한 사주로 생각을 했는데, 그러면 화하고 토가 들어오면 운이 불리하게 흐른단 말이죠. 대신에 금하고 수가 운에서 들어오면 유리하게 흐르고요. 근데 보다 보니까 아, 내가 잘못 봤구나. 트럼프 사주는 극신강한 사주가 아니고 그냥 전황사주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올해 보면요, 임인대운의 인목이 어떻게 돼요? 인오술로 삼합이 되죠. 그래서 이 인목이 완전히 그냥 화로 바뀌면서 원국을 뜨겁게 달굽니다. 이 세운 갑진년의 갑목은 갑기합을 해서 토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화하고 토가 대운하고 세운에서 가득하다라는 거죠. 이 임수는 뿌리가 없기 때문에 이 뜨겁고 토가 가득한 대운과 세운에 의해서 거의 덮이고 증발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잖아요. 저는 이게 좀 처음에 이해가 안 됐어요. 그래서 전에 트럼프가 대선에 출마했지만 한번 떨어졌던 2020년을 봤습니다. 이때 바이든에게 패배했었거든요. 이때 보면 이 신금이 병신합을 해서 수로 바뀌죠. 이때 축토는 축술미 삼형이 되긴 하는데요. 중요한 건 세운이 금수로 들어오잖아요. 이걸 극신강한 사주로 보면 운이 되게 유리하게 흘러야 되거든요. 근데 이때 대통령에서 떨어졌습니다. 물론 이 축술미 삼형이 있기 때문에 떨어졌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렇게 말하기에는 세운이 너무 좋아요. 특히 신금이 병신합을 해서 수로 바뀌는 것도 너무 좋고. 근데 이때 떨어졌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견해를 바꾸게 됐습니다. 어떻게 바꾸게 됐냐? 트럼프는 전황사주다. 이 트럼프가 전황사주라고 한다면요, 당연히 화하고 토가 들어오면요 운이 유리하게 흐르고요, 금하고 수가 들어오면 운이 매우 불리하게 흘러요. 전황사주는 내 사주에 넘치는 기운을 꺾는 기운이 대운과 세운에서 들어오면 운이 다른 사주에 비해서 매우 매우 불리하게 흐릅니다. 그래서 저는 트럼프가 이 목 관성이 화로 바뀌고 이 천간 갑목의 목 관성 또한 토로 바뀌어서 저는 압도적인 표차로 대통령이 됐다고 보는 거예요. 저는 트럼프가 영상 처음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정말 그 또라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아주 걸출한 또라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사람이 방송을 진행했을 때 마이크에다가 콘돔을 끼우고 진행한 적도 있었거든요. 완전히 극우주의자죠. 그리고 트럼프가 부동산 재벌이잖아요. 근데 사실 부동산 재벌인 것도 맞는데 자기가 중심이 되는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해서 승승장구한 사람이기도 하거든요. 자, 잘 보세요. 이 사람이 토가 강해서 부동산 재벌이기도 하고 화가 강해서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했다고 생각하면 이 사주가 전황사주라는 지점에도 약간 무게가 실립니다. 이 사주가 화하고 토가 들어오면 운이 유리하게 흐른다 라고 했을 때, 또는 금하고 수가 들어오면 운이 불리하게 흐른다라고 했을 때, 이 대운을 보면요, 이때 미토는 사오미로 가서 화로 바뀌죠. 그리고 병신년 같은 경우는 이 신금이 사신합을 해서 수로 바뀌어요. 이게 좀 좋진 않거든요. 그런데 정유대운 같은 경우는 정화가 유금을 극하죠. 이걸 천간에서 지지를 극하면 계두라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유금의 불리함이 많이 떨어집니다. 이 무술 같은 경우는 너무 좋죠, 흐름이. 근데 기해는 이 수가 불리한데 천간에 있는 기토가 수를 극하니까 수의 부정성이 좀 떨어져요. 저는 대운의 흐름만 보면 이 경자대운이 좀 좋지 않았다고 보고요. 신축 같은 경우도 이 수가 좀 불리하긴 한데 임인대운 들어와서 갑진년에 화토가 많이 들어올 때 저는 결국 전황사주다 보니까 운의 흐름을 유리하게 받아서 대통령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혹시나 해서 해리스 사주도 제가 살펴봤어요. 근데 이 해리스 사주는 보면요, 어떤 오행이 가장 강해 보이세요? 토 오행하고 목 오행이 좀 강해 보이는데 이 둘 중에서 정말로 강한 건 목 식상입니다. 그런데 일간 자체가 지지의 뿌리가 너무 약해서 신약하잖아요. 그래서 일간을 지켜야 돼요. 그래서 이런 사주는 전형적으로 금 인성을 용신으로 써야 되거든요. 그리고 희신은 구조적으로 보면 토관성이 되는데, 그리고 한신은 수비겁이 되겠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기신이 화재성이 되고 구신이 목식상이 되는데, 이건 구조적으로만 그렇게 보이는 거고요. 사실 희신이라고 하더라도 토관성이 많이 들어오는 건 좋지 않습니다. 왜? 일간은 또 극하잖아요. 그리고 한신인 수비겁이 많이 들어오는 것도 목식상의 기운을 키우기 때문에 운이 그렇게 유리하게 흐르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사주가 전형적으로 한신이라고 하더라도 너무 많이 들어오면 사주가 약간 불리해질 수 있는, 그래서 한신을 활용하기가 약간 어려운 사주로 분류를 하거든요. 그 인성이 너무너무 중요한 사주인데, 해리스 같은 경우 이 무진대운의 갑진년에 보면 토가 너무 많이 들어오잖아요. 게다가 진술쟁충으로 난리가 났습니다. 사실 이 토 오행이 정말 복잡한 오행이에요. 조토냐 습토냐에 따라서도 역할이 좀 달라질 수 있고요. 이게 인터체인지 같은 그런 기운이거든요. 그러니까 표면상 보이는 그 기운 그대로 작용하지 않고요.
진술충이 돼버리면 이것도 원국의 불안정성을 좀 크게 가져다 줄 수 있어요. 사실 이게 용신이고 희신이고 이런 걸 떠나서 어쨌든 이렇게 지지에서 충이 너무 많이 일어나 버리면 이것도 안개 속을 걷는 것처럼 유동성이 매우 커지거든요. 그런데 이 사주에서 가장 불리했던 건 저는 갑목이라고 봅니다. 왜냐면 갑목이 이렇게 진토에 뿌리를 두고 엄청나게 강하게 들어오는 갑목이 원국에 보면 인중 갑목에도 뿌리가 있는데 얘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나요? 3대1로 경금을 때리잖아요. 그래서 전 이게 좀 많이 불리하다고 봐요. 그리고 해리스 사주 같은 경우는 보면 일단은 목의 기운이 좀 강하죠. 저는 이건 약간 진보주의자, 좌파의 느낌을 좀 많이 주는 사주라고 보거든요. 실제 해리스 같은 경우는 트럼프하고 비교해서 주 지지계층이 소수 인종이었고요. 트럼프는 백인들이었죠. 게다가 성별로 따지면 해리스의 주 지지 성별은 이제 여성이었고요. 트럼프는 이제 당연히 남성이었고, 또 연령을 보면 트럼프는 65세 이상 노인들, 해리스는 좀 젊은 층들이었고요. 지지 계층별로 이런 차이를 좀 보였었는데 저는 이게 어쨌든 잘하면 좀 극단적인 좌파로 갈 수 있는 <laughs> 명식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본인이 떠밀려서 대선 후보가 됐는데 이 정도도 전 선전했다고 봅니다만 트럼프 사주가 너무 압도적으로 운이 좋아서 트럼프가 전 쉽게 이겼다고 봅니다. 이 해리스가 보면요, 아까 제가 목 식상이 발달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거의 기구신으로 가요. 기구신으로 식상을 두고 있는 분들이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호불호가 명확합니다. 그리고 많은 대중들을 내가 껴안기가 힘들어요. 왜? 말을 하면 할수록 좀 피로감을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트럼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저는 트럼프를 개인적으로 싫어하는데 미국 많은 백인들은 트럼프가 사이다 발언을 한다고 여긴 부분이 있어요. 근데 해리스는 나중에 대선을 평가했던 전략가들이 어떤 평가를 내렸냐면 해리스가 말한 걸 사람들이 훈계질이나 지적질로 여겼다. 그래서 해리스가 크게 호감을 주지 못한 부분이 있다. 반면에 트럼프도 비호감이긴 한데 얘는 허풍이나 허세 같은 게 심해서 이런 게 좀 잘 먹힌 것 같다라고 분석한 게 있었거든요. 자, 이렇게 보고 트럼프 사주를 열었는데 느낌이 어떤가요? 이건 말 그대로 허풍과 허세가 가득한 사주죠. 화의 기운이 강하잖아요. 자기를 꾸미는데도 능하고 뭔가 정력적으로 일하는 느낌도 나고요. 실은 이 사주가 무시무시합니다. 저는 이 사주가 극신강이 아니라 그냥 전왕으로 보는 이유가 뭐냐면 월지가 오화여서 사오미로도 되고 오술합도 되죠. 이 오화가 또 천간에 떴잖아요. 게다가 월간에는 갑목이 뿌리가 너무 약해요. 미중 을목에 뿌리가 있기는 한데 얘는 거의 불바다로 가버렸고 갑기합이 돼가지고 이 간지의 기운이 많이 흐려졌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사주가 전왕이 됐다고 보는데 여기서도 학자들마다 견해가 좀 갈리는 게 뭐냐면 트럼프 사주가 이제 비겁의 기운이 강한 비겁전왕이다. 이게 첫 번째 견해고요. 두 번째는 뭔 소리냐, 화인성이 월지에 있고 이게 지지를 불바다로 만들어서 이 사주를 뜨겁게 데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는 인성전왕이다 라고 보는 분도 있어요. 저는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좀 어렵습니다. 제가 상담을 한 게 아니라서. 그런데 저는 일단 인성이 강한 비겁전왕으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인성전왕의 특징이 있거든요. 일단 인성전왕은요, 극도의 총명함, 그리고 인내력, 이게 장점입니다. 그런데 이게 재성과는 거리가 좀 멀어요. 그러니까 이제 판단 능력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전 이것 때문에 트럼프 사주를 인성전왕으로 보기 좀 힘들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요. 이 오중 기토가 천간에 투간했잖아요. 이 미중 기토도 투간에 있고, 이 술중 무토도 투출을 했죠, 기토로. 이 사중 무토도 천간에 투출을 시켰고, 그래서 그냥 이거는 인성이 강한 비겁전왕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참고로 비겁전왕을요, 종왕격이라고 하고요, 인성전왕을 종강격이라고 해요. 비겁전왕 같은 경우는 일단 극도의 자신감, 그리고 고집, 이런 게 비겁전왕의 특징인데 약간 무모한 느낌까지 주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트럼프하고 닮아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 물론 극신강한 사주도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근데 안정성을 기토가 되게 중요시하는데 트럼프 같은 경우는 그렇지가 않고 이 토오행을 잘 써서 부동산 재벌이 된 게 아닌가, 그리고 화오행을 잘 써서 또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할 때 자기가 중심인 그런 사업을 한 게 아닌가 싶은 거예요. 이걸 비겁전왕으로 보면 정확하게 트럼프가 올해 대선 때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쉽게 볼 수 있고요. 2020년에는 금수가 기구신으로 들어올 때는 떨어지기 쉬웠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비겁전왕의 투쟁심이 엄청나게 강합니다. 비겁의 특징이 이 사주 전체를 지배하는 게 되거든요. 사실 비겁전왕 같은 경우는 수하고 목이 들어오면 운이 좀 불리하게 흘러요. 근데 인성전왕 같은 경우는 이 사주를 인성전왕이라고 했을 때 금하고 수가 들어오는 게 좀 많이 불리하거든요. 목은 왜 괜찮냐? 이게 제가 지금 연구하는 주제인데, 제가 처음에 명리학을 공부할 때만 해도 인성전왕 같은 경우 관성하고 재성을 제가 다 기구신으로 봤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견해가 좀 다른 게 인성전왕 같은 경우 관성도 한신 이상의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인성전왕이라고 한다면 목 관성도 잘 쓸 수 있는 사주가 돼버리는 거죠. 인성전왕일 경우 비겁도 희신의 역할을 합니다. 전 트럼프가 인성이 강한 비겁전왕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는 게 이게 토이기 때문이에요. 제가 다른 전왕에 비해서 특히 토 전왕 같은 경우는 참 어려운 게 지지에 토가 많을 경우 천간에 뭘 끼웠냐에 따라서 이게 전왕이 성립되는 경우가 있고 안 되는 경우가 있고 이게 너무 많이 다르게 나타나거든요. 왜? 토 오행 같은 경우는 자기 색깔이 강하지가 않아요. 그 천간에 어떤 간지를 띄웠냐에 따라서 그 색깔이 확 달라져 버리기 때문에 토 전왕 같은 경우는 전왕이 성립 안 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이 전왕은 대체적으로 하나의 오행으로 가득해야지 사주가 성립이 되는데, 제가 정말 놀란 게 월지가 완전히 다른 오행으로 왕지인 사주가 전왕이 되는 경우도 봤었고요. 오행이 세 개가 있는데 이게 전왕이 되는 경우도 아주 아주 드물게 있거든요. 근데 제가 최근에 멘붕이 왔던 게 원국에 오행이 4개가 있는데 이게 전왕이 되는 거예요. 재성전왕으로. 그래서 정말 제가 너무 어이가 없었거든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황을 보는 시각이 좀 더 넓어져서 다시 보니까 트럼프 사주는 전황으로 보는 게 맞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어쨌든 인성하고 인성의 기운이 강한 비겁 전황이라고 한다면 관성도 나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비겁도 강하기 때문에 실은 식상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수가 가장 나쁘죠, 어떻게 보면. 물론 제 연구 주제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이 해리스 같은 경우는 훈계질이나 지적질 같은 것 때문에 자기 점수를 좀 깎아 먹었다고 한다면 트럼프는 완전히 허풍허세였거든요. 이 명식에 너무 잘 맞지 않나요? 제가 좀 머리가 아픈 게 실은 이 전황의 사주를 가장 체계적으로 분류한 사람이 임철초예요. 그 적천수 천미를 쓴 명리학자 임철초입니다. 임철초가 전황을 체계적으로 정리를 했는데 이런 말을 해요. 비겁 전황인데 인성도 많은 비겁 전황의 경우 식상은 좀 나쁘게 작용을 한다라고 이야기한 부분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인성 전황을 상담했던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사례를 좀 들여다보고 있기는 한데 저는 실제 그런지 좀 연구를 해봐야 된다고 보고 있네요. 아, 그리고 해리스 사주를 보면요, 이 12운성으로 진토가 임수 입장에서 묘지가 됩니다. 근데 이게 뭐냐, 뭐 입묘가 되니까 그냥 대통령 선거에서 떨어졌다, 이건 일간이 힘이 없어서 죽는다, 그래서 망한 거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요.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이 12운성으로 입묘가 형성이 될 때, 특히 이 해리스 사주 같은 경우는 일간의 힘이 워낙 없잖아요. 약하잖아요. 이럴 때는 입묘운이 들어올 때 공세적으로 나서는 게 아니고요, 약간 방어적으로 해야 돼요. 근데 대통령 선거는 공세적으로 남을 공격하고 따따따따 하고 이야기를 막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기운이 제대로 쓰이지 않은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어떤 선생님들은 전황사주는 없다라고 보는 분도 계세요. 존중합니다. 그런데 저는 전황사주를 잘 판별해야 된다고 보고요. 실제 상담할 때 전황으로 판명이 나서 제가 와 다행이다 싶은 적이 되게 많아요. 이게 전황이 정말 아 이런 면에서 이 사주가 전황이 됐구나, 아니야 이 부분 때문에 전황이 안 됐어 라고 양쪽을 다 놓고 세운을 정말 세밀하게 따져야 되거든요. 왜냐면 이 너무 운에 따라서 요동치기 때문입니다. 저는 실은 해리스 사주하고 트럼프 사주를 보고 누가 뭐 대통령이 됐겠냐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맞출 수 없어요. 그 정도 실력은 안 되는데 트럼프 사주를 제가 전황이라고 미리 알았다면 트럼프가 아마 됐겠다라고 미리 이야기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 근데 해리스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토가 구조상 희신이라고 하더라도 희신의 역할을 못할 뿐더러 토가 이렇게 많이 들어오면 얘 같은 경우는 아주 잡다한 기운들이 몰려있는 거라 특히 이렇게 막 쟁충이 돼버리면 그냥 이 안에 간지들이 다 맛이 가버려요. 예. 이 진중 계수가 원래는 임수에게 좋은 작용을 하는데 이럴 때는 거의 용희신의 역할을 못한다고 봅니다. 사실 저는요, 트럼프하고 해리스 이야기를 했지만 일론 머스크의 사주를 제일 먼저 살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트럼프가 해리스가 이제 출마한다고 했을 때 선거 전략을 안 바꾼 것도 아주 유효했죠.
그게 전황다운 생각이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결국엔 일론 머스크까지 자기 편으로 끌어들여서 선거에서 이겼다고 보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시겠습니다만 트럼프하고요, 원래 일론 머스크가 서로 반목을 했었거든요. 서로 싸우고. 근데 결국에는 트럼프가 일론 머스크를 껴안았죠. 일론 머스크는 사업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본인이 정치적으로 영향력을 가져야 규제에서 좀 자유로울 수 있어서 트럼프에게 이제 기댔다고 보는 측면도 있는데, 어쨌든 트럼프가 전황이긴 하지만 인성의 힘도 강하기 때문에 어째는 내 편이 아닌데 하고 어쨌든 끌어들였다고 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또 다른 또라이 망나니인 이제 김정은까지도 우호적인 편으로 끌어들여서 협상으로 이끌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다고 보거든요. 물론 이 트럼프 사주를 전황이 아니라 극신강으로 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이 사주는 어쨌든 전황 사주로 좀 정리를 해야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공부하시는 분들과 함께 제 의견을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사주를 좀 가지고 와 본 거고요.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짧게 광고 하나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25년 1월 7일 화요일부터요, 명리학 초급반을 운영하게 됐습니다. 수강료는 45만원이고요. 명리학의 큰 줄기가 되는 주요 뼈대들을 수업 때 다룰 예정이에요. 제 수업은 기본 과정하고요, 전문가 과정으로 나뉩니다. 전문가 과정은 말 그대로 사주 명리를 도구로 상담을 하거나 연구를 하거나 강의를 할 분들을 위한 수업이고요. 이번에 하는 수업은 기본 과정에서도 초급 과정입니다. 제가 24년 1월부터 명리학 강의를 시작했는데 지금 1년째 하고 있어요. 그런데 1년을 돌아보니까 제가 너무 수업을 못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너무 수업을 좀 어렵게 가르친 게 아닌가, 좀 그런 고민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르치는 이 초급 과정은 말 그대로 얼마나 공부를 하셨는지와는 상관없이 완전 기초 과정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너무 당연한 거죠. 제가 유튜브에 올렸던 영상들하고는 어떤 수준이나 깊이가 다른 아주 체계적이고 밀도 있는 강의를 진행하려고 해요. 혹시라도 철공소에서 제가 진행했던 수업을 들으셨던 분들은 다시 복습을 하고 싶다라고 하셨을 때 이 수업을 듣는다고 하면 40% 할인된 가격에 들으실 수 있고요. 수업 시작일은 25년 1월 7일 화요일 저녁 7시 30분부터 저녁 10시까지 수업이 진행이 되고요. 나는 온라인으로 이때 수업에 참여하기가 어렵다라는 분들도 크게 걱정하실 일은 없습니다. 수업이 시작하면 제가 유튜브에 실시간 영상을 올려요. 그래서 언제든지 수업 시작하고 1년 동안 그 영상을 다시 볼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거든요. 혹시라도 제 명리학 수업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 설명란하고 댓글란에다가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수업 안내문을 읽고 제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사실 트럼프가 <laughs> 대통령이 돼서 너무 걱정이에요. 예, 제가 뭐 주식을 하거나 하진 않는데 제 친구들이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주식이나 이런 게 많이 떨어져서, 그리고 너무 정세가 급변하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또 우리나라의 등골을 빼먹으려고 할지 좀 걱정이 됩니다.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그리고 하나만 더 덧붙이면 제 역시 1월 초에 또 전문가 과정 심화반을 오픈할 건데요. 이 전문가 과정을 다 들으시면 사주명리 상담사 자격증을 시험을 치러서 일정 점수 이상 됐을 때 취득하실 수 있거든요. 이런 것도 제가 나중에 따로 자세히 안내를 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통변하는 걸 보면서 깊이 있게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 유튜브 채널 들어가시면요, 재생 목록에 실전 사주상담 전문가를 위한 영상들을 제가 올리고 있어요. 이게 제가 상담이 끝나거나 또는 공부를 하다가 상세하게 사주를 풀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겠다 싶은 그런 사주들을 아주 상세하게 풀이해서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풀이한 것처럼 실은 이거보다 더 깊이 있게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실질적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게끔 해드리다 보니까 더 깊이 공부하실 분들은 이 전문가를 위한 영상을 따로 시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치는 걸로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초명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